목회학과 설교학에서 항상 짚고 가는 하나의 사건이 있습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보는 베드로의 첫 설교를 통해서 삼천 명이 회개한 사건입니다. 삼천 명이 회개한 일, 그 자체도 놀랍죠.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다른 데 있습니다. 이 삼천 명이 유대인이라는 게 더 놀라운 겁니다. 이 유대인들은 유일신 사상을 갖고 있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하나님, 유일한 신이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들에게 베드로는 어떤 설교를 했길래 그들의 마음에 찔려 회개하게 됐는가? 베드로 설교의 구조를 좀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으로 이어가자면 정말 단순해요. 베드로의 설교는 세 개의 팩트와 세 개의 성경 구절로 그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나사렛 예수가 갈릴리에서 사역했던 내용들이죠. 그의 가르침과 그가 일으킨 기적들이죠. 그리고 두 번째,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각 나라의 언어로 이 갈릴리 사람들이 하나님의 큰 일을 말했다는 것. 그리고 세 가지 성경 구절은 뭐가 있느냐면 이십 명의 사람들이 각 나라 언어로 얘기할 때 이것은 요엘 선지자가 말했던 마지막 날의 시작의 현상이다. 이 얘기를 해주려고 요엘 선지자의 글을 인용했었죠. 그리고 다윗의 두 개의 시편을 인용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주와 구주가 되게 하셨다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인용합니다. 그럼 이제 생각해 봐야 하는 거죠. 이걸로 돼? 이걸로 삼천 명이나 회개해? 너무 심플하기 때문이죠. 무식한 갈릴리 사람들이 각 나라의 언어로 유창하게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죠. 그걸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유대인들이 듣죠. 놀라고 당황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마지막 날에 대한 주제를 이렇게 옮겨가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너희가 부를 수 있는 이름을 갖고 있는지로 이 주제를 옮겨갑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들을 때는 이제 호기심이 더한 겁니다. 하나님이잖아. 당연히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베드로는 하나님이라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이 보내신 나사렛 예수가 죽고 부활하셨다. 너희를 구원해 줄 그 이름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는 게 베드로의 설교였습니다. 근데 이 베드로의 설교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뭐냐면 설교의 시작에서부터 설교의 끝까지 주어가 한 번도 바뀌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이런 얘기를 베드로가 설교로 하고 있느냐 하면 이 설교를 듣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유일신 사상을 갖고 있다고 했죠. 한 분 하나님만을 섬기는 불굴의 의지를 가진 민족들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건 그들에게 신앙의 영역만이 아니었습니다. 문화이고 사상이고 국가이고 그리고 자신들의 정체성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사건이 발생한 거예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던 유대인들이 나사렛 예수가 주인이며 구원자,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기 시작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이것도 기적인데 더 큰 기적은 그 다음에 이어집니다. 그렇게 믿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이방인에게도 이 예수를 전하기 위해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 땅끝, 땅끝으로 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단단한 콘크리트 같은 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유대인들이 이런 변화를 겪게 됐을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 그래서 어떤 구절에 주목을 하게 됐느냐면 이 장 십 절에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성령의 충만을 받아 각 나라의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을 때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이 학자들은 주목했습니다. 그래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과 유대교를 믿어 들어온 이방인들이 이야기를 들은 것이라고 확인했죠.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즉 팔레스타인 땅에 거주하지 않고 각 나라에 흩어져서 살고 있던 이 유대인들이 이 얘기를 듣고 회개했던 거구나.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상당히 독특한 방식으로 자신들의 신앙을 전했던 사람들입니다. 스스로를 이방인의 빛으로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고향을 떠나서 이제 자신들의 삶의 터전이라고 여겨야 하는 곳에서 외국인들과 같이 살아야 합니다. 근데 자신들의 정체성인 이 유대교를 이어가야 되죠. 그리고 자신들의 자녀들에게도 알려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들은 이 외국 땅에 살면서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익히기 위해서 비록 성전 가까이에 살지는 못했지만 떠나온 자리에서 하나님의 율법과 말씀을 배우기 위해 회당을 세웁니다. 그리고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 성경을 헬라어, 그리스어로 번역한 칠십 인역 성경을 제작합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자녀들에게 동시에 함께 살고 있는 외국인 이웃들에게도 이 유대교를 전하고 알립니다. 자신들이 사는 곳도 이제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이 되기 기대했던 거죠. 어, 학자들은 이걸 주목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유대인들이 회개했던 이유는 예수님을 추종하던 무리들의 주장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기꺼이 받아들여서 일종의 예수님 추종자들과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의 콜라보로 기독교가 시작되었다라고 분석을 한 겁니다. 그런데 뭐가 빠졌을까요? 이 분석에서는 하나님이 빠졌습니다. 베드로가 한 번도 놓치지 않은 그 주어인 하나님이 이 분석 안에서는 빠지다 보니 성경과 상관없는 말이 되는 얘기만 남게 된 거죠. 베드로의 설교가 끝난 후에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유대인들은 어떻게 묘사되고 있죠? 큰 두려움과 불안을 느끼고 모든 것이 무너진 것과 같은 혼란을 겪습니다. 삼십칠 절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즉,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유대인들은 그동안 가져왔던 확신의 금이 가고 바닥이 꺼지는 것 같은 감정이 든 겁니다. 왜?
베드로의 설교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지금까지 너희가 모두 해왔고 가졌고 지켜온 것은 하나님과 상관없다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 베드로의 선포가 그들에게 그렇게 강렬한 충격으로 왔던 거죠. 그런데 이 베드로의 선포야말로 유대인들이 들어야만 하는 복음이었던 겁니다. 기쁜 소식이었던 겁니다. 복음은 복된 소식, 기쁜 소식이죠. 하지만 복음은 내가 듣고 싶은 소식이 아니라 내가 들어야만 하는 소식입니다. 그럼 내가 들어야만 하는 건 뭘까요? 복음은 거기서부터 시작합니다. 무엇이냐? 하나님과 너희는 상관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사람은 원래 어떤 상태에서 시작을 했느냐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상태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과 상관이 있는 것들을 찾아낼 생각도 고민도 수고도 안 했습니다. 그리고 그 수고와 고민을 했다고 해도 그게 하나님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없는 게 사람의 지금의 모습이었습니다. 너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 유대인들이 한 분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있는 채로 하나님이 보내신 독생자를 죽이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던 그 베드로. 다른 사람은 다 부인해도 나는 절대 부인할 수 없다고, 그렇게 할 이유도 없다고 말하던 베드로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예수님을 모른다 하며 부인하잖아요. 근데 복음은 그것으로 문장을 끝내지 않습니다. 완성된 문장은 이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과 상관이 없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신다. 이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과 상관이 없이 살고 또 죽습니다. 그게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마치 모든 인생의 운명인 양 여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셔서 사람을 향한 구원의 계획을 작정하시고 그것을 이루십니다. 당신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시고 죽음에 넘겨주십니다. 그리고 다시 무덤에서 살리십니다. 그리고 하늘에 올리셔서 하나님이 갖고 계신 왕과 주인으로서의 모든 권세를 그에게 위임하시고 모든 이름과 나라와 열방을 그 예수께 맡기십니다. 은혜로 통치하라고, 생명으로 다스리라고 모든 권한을 위임하십니다. 베드로의 설교가 왜 복음입니까? 하나님과 상관없다고 던지는 이 말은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나 자신에게 집중돼 있고 나 자신을 위해 살았고 나만을 위해서 인생을 펼쳐왔던 모든 것들을 끊어버립니다. 마치 할례를 시행하는 칼과 같이 우리의 예전 것들을 끊어내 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무엇에 주목하게 합니까? 베드로가 말했던 그 주어, 하나님을 주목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구원의 약속을 너희에게 주셨다. 하나님이 구원받을 그 자들을 구원할 예수 그리스도께 묶어놓으셨다. 그러기 위해 복음이 우리에게 여전히 필요한 것입니다. 구원받지 않은 자들에게뿐 아니라 구원받은 우리에게도 여전히 이 복음은 선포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상관이 있다고 착각하며 날 위해 살고 있는 그 이기적이고 욕심 많은 모습들의 복음이 외쳐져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고 하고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데 어떤 찔림도 없이 마치 죽은 것과도 같은 반응 없는 모습이 아무렇지도 않은 것에 복음이 외쳐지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이 외쳐질 때라야만 회개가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나를 인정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려고 하는 시작이 복음으로라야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막힌 담을 허무시는 일에 포기함 없이 우리를 그 복음의 자리 가운데 서게 하십니다. 그러니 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됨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생명의 길이 영원히 열려 있고 그 그리스도와 내가 묶여 있음을 확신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새롭게 깨닫게 하시는 성령의 빛을 비추시는 역사가 멈추지 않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안심하십시오. 우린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복음에 사로잡힌 인생들입니다.